안녕하세요. 태풍 제니가 세력을 확장하면서 필리핀에 영향을 주고 있다고 하는데요. 뉴스에서 확인하세요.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공급 부족과 수요 증가로 인해 달걀 가격이 오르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개당 영 점 이에서 영 점 삼 페소가 다시 올랐습니다. 중간 크기의 산지 출하 가격은 육 점 오오 페소가 되었습니다. 태풍 에가이와 고링의 영향과 조류독감으로 공급이 감소했습니다. 산지에서는 달걀 출하 가격은 낮아지고 생산비는 높아지면서 어려움이 컸다고 호소합니다. 개당 오 페소 이하의 산지 출하 가격이 되면 생산자는 손실을 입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발렌수엘라 시티의 한 창고에서 목요일 발생한 화재는 토요일 저녁이 되어서야 진압이 되었습니다. 소방서는 토요일 저녁 열 시 삼십 분에야 진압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페인트 제품을 저장하는 구십 년대에 지어진 건물입니다. 주변에 약 백 가구의 주민들이 대피소에서 생활했습니다. 소방서는 사억 이천이백만 페소의 손실이 발생한 것으로 집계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시월 삼십일 예정된 바랑가이 선거와 관련하여 서른여덟 개의 민간 무장 단체들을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기존 마흔 개에서 줄어들었습니다. 중부루손에서 모니터링 대상은 세 개 단체였는데 이 중 두 개 단체가 당국에 투항했습니다. 현재 이백사십육 개 바랑가이가 레드 카테고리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이들 대부분은 방사모로 모슬림 자치지구입니다. 천이백사십팔 개 바랑가이는 오렌지 카테고리, 천백 개 바랑가이는 옐로우 카테고리로 분류하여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세관은 불라칸주의 네 개 창고에서 이십삼만 육천오백칠십일 가마의 밀수쌀을 압수했습니다. 적법한 서류가 있는지 기다려졌지만 제출하지 못했습니다. 이외에도 까비테, 라스피냐스 등의 창고에도 적절한 서류 제출을 요구해놓았습니다. 지난번 잠보앙가에서 압수된 사만 이천 가마의 쌀은 사회복지부에 기증되어 수급자들에게 나눠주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바랑가이 선거와 관련한 총기 소유 금지를 위반한 천육십삼 명의 위반을 적발했습니다. 천십칠 명이 개인이고 나머지는 경찰, 경비, 선출직 공무원들입니다. 이 중 육백오십 점의 총기를 압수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태풍 제니는 세력을 확장하면서 북서진하고 있습니다. 바타네스 지역은 일요일 오후 다섯 시 기준으로 시그널 원이 내려져 있습니다. 태풍은 반경 오백 킬로미터까지 바람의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태풍으로 인해 카가얀, 이사벨라, 폴리오섬을 포함한 케손섬, 카마리네스 노르테, 카마리네스 수르, 카탄두아네스, 알바이, 소르소곤, 북부 사마르, 동부 사마르 지역들은 월요일 오후까지 비가 예상됩니다. 월요일 오후에서 화요일 오후까지는 바타네스, 바부얀 제도, 카가얀 본토, 이사벨라 등의 많은 비가 예상됩니다. 태풍은 향후 삼 일간 몬순에 영향을 주면서 중부 루손과 남부 루손, 민다나오, 비사야스 등의 비를 내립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제이 렌스 퀼라리오 또는 시니어 아길라라고 불리는 사이비 종교단체 지도자가 상원 청문회에 지난주 출석했습니다.
그는 조직적인 성폭행, 성적학대, 인신매매, 강제노역, 아동 결혼과 연루되어 있습니다. 자신과 함께하지 않으면 지옥에 간다면서 사람을 끌어들였습니다. 종교 지도자가 청문회를 참석하는 동안 소코로 타운은 학교가 취소되고 시의 대부분 행사들이 취소되면서 유령 도시와 같았습니다. 모든 주민들이 청문회에 관심을 가졌습니다. 제인이라는 십사 세의 새로운 증인은 시니어 아길라에 의해서 작년에 강제로 결혼했다고 증언했습니다. 시니어 아길라는 비서에게 십이 세 이상 소녀와 십팔 세 이상 남성의 리스트를 작성하게 하고 짝을 맺고 삼 일 안에 합방을 하도록 지시했습니다. 이런 지시를 따르지 않으면 지옥에 간다고 했습니다. 제인은 리더인 시니어 아길라가 자신과 성관계를 갖도록 강요하기도 했다고 증언했습니다. 렌즈라는 십이 세 소년 증인은 자신은 다른 미성년자들과 함께 총기 다루는 훈련을 받도록 강요받았습니다. 참호 뒤편에서 매목하는 임무를 부여받았습니다. 이런 명령에 따르지 않으면 처벌을 받았습니다. 강제노역과 군사훈련으로 대부분의 이 단체 미성년자들은 글을 읽고 쓸 줄 모릅니다. 물론 학교 출석도 금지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이천십구 년 초등학교에서 고등학교로 진학하지 못하고 팔백여 명이 낙제를 받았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감사원은 부통령 사라 두테르테가 다바오 시티 시장이던 시절의 특활비를 조사하기로 했습니다. 이천십육 년에서 이천이십이 년까지 시정부는 총 이십육억 구천칠백만 페소의 특활비를 사용했습니다. 이는 하루 백이십만 페소의 특활비가 사용된 것입니다. 이 기간 특활비는 가장 부유한 지방정부인 마카티의 십사억 페소, 마닐라의 사억 칠천칠백오십만 페소, 퀘존시의 사억 삼천오백만 페소보다도 많은 액수의 특활비 지출입니다.
오늘의 따갈록 한마디.
Maligayang kaarawan. Maligayang kaarawan. Let's repeat it again. Maligayang kaarawan. Maligayang kaarawan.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네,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필리핀 뉴스룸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욱 좋은 뉴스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